안녕하십니까, 우근입니다. 오늘은 이제 일요일 상쾌한 아침이고요. 러닝을 하려고 밖에 나왔습니다. 현재 시간은 여섯 시 한 십 분 정도 되고, 날씨가 조금 춥긴 한데 또 추운 날에 하는 러닝이 또 제맛 아니겠습니까? 또 다들 군대 때 알통고 해봤잖아요. 네, 일어났는데 진짜 군대 생각났습니다. 오늘 러닝하면서 뭐 관련된 이야기들도 같이 전해드리고 또 상쾌하게 하루 시작하는 마음으로 러닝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도 이렇게 아침에 뛰시나요?
아, 사실 아침에 여름에는 좀 뛰긴 뛰는데 겨울에는 사실 잘 안 뛰죠. 뭐 없는 것까지 있는, 있다고 말씀드리면은 <laughs> 사람들이 자꾸 인증을 요구할 수 있기 때문에 뭐 촬영도 촬영이고 또 주변 사람들한테 피해를 주면 안 되지, 안 되잖아요. 저는 사실 이렇게 추울 줄 몰랐거든요. 어, 피디님도 몰랐을 거야. 로키, 로키. <laughs>
두두두 두두두두.
아, 잠시만요.
뭐 뛰기 전에 런, 그 뭔가 세팅 이런 것도 하시나요?
아, 또 필요하죠. 이 가는 길에 횡단보도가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가다 뛰다 가다 뛰다 뛰는 것도 아니지, 조깅하는 느낌으로. 저희 근데 이렇게 새벽 꼭두부터, 아니 새벽 꼭두, 꼭두 새벽부터 촬영하는 거 처음 아닌가요?
처음입니다. 새벽 꼭두.
거의 <laughs> 새벽 꼭두. 여기서 호수공원까지가 한 삼 킬로미터 나오나? 들어간 입구까지 가요.
벌써 지치신 것 같은데 기분 탓이죠?
네, 아, 예전처럼 뛰려고 그러니까 이제 못 뛰겠네요. 이십 년 전에요. <laughs> 이십 년 전에는 그때는 강제로 다들 뛰었잖아요, 맞죠? 그러다 보니까 좀 뛰었던 것 같은데, 야, 이게 삶이, 삶에 치이고 이제 사람에 치이고 나이에 치이다 보니까 이제 뛸 수가 없더라고요. 어차피 속도도 조깅을 할 거라서 제가 또 지금 뭐 마음처럼 좀 빨리 뛸 수 있는 몸도 아니고요. 뛸 수 있는 상태도 아니니까 진짜 조깅하듯이 아마 팔백이나 이 정도 페이스로 뛸 것 같습니다.
오, 전문 용어가 나오네요.
아, 또 팔백, 칠백삼십 얘기해 줘야 되거든요. 에, 에, 어, 아식스 슈퍼블라스트 투입니다.
이게 어떤 신발이죠?
많은 러닝들이 갖고 싶다는 그 아이템, 네, 슈블 투입니다.
어떻게 구매하시게 됐나요?
네, 크림에서 샀습니다. <laughs> 없어, 살려고 해도 없어. 아식스 매장도 갔다 왔는데 없어요, 제품이.
그래도 아침에 이렇게 일찍 일어나서 뛰시니까 기분이 좋으신가요?
아니, 아까 일어났을 때는 아, 이게 잘못됐다. 저희 집이 그렇게 추운, 추운 곳이 아닌데 어, 왜 이렇게 춥지? 주차장 나와서 피디님 기다리고 있는데 비가 너무 시려운 거야. 러닝도 그렇고 섀도우복싱 해놔도 전부 다 아재던데 아저씨들. 로키 로키. <laughs>
아저씨잖아요. <laughs>
아니, 저기 또 그 정도 아저씨는 아니잖아요. 아, 근데 지금 뛰는 거 보면 대단한 거라니까? 그렇지 않아요?
맞습니다.
아, 오늘따라 왜 이렇게 신호가 멀리 있지? 원래 신호가 가깝게 있는데? 야, 헬스 유튜버는 쉬운 거 했네요. 어? 야, 난 쉬운 거 했네. 아니, 그걸 또 심지어 들고 막 두 시간, 세 시간씩 뛰는데.
기분 좋으신가요? 조깅.
아, 기분도 좋고 다 좋은데, 아, 나는 되게 쉽게 쉽게 유튜브를 하고 있었구나. 반성하겠습니다. 앞으로 다시 헬스 쪽으로, 네, 넘어가면 좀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반성하는 의미로 전력 질주 한번 가겠습니다.
<laughs> 아, 네, 존 투 잘 들어가 있습니다.
존 투가 뭔가요?
아, 유산소 할 때 가장 이제 유산소 하면서 지방을 잘 태울 수 있는 어떤 심박 구간이고요. 조깅하는 페이스로 뛰면 심박수가 많이 높지 않거든요. 아, 분명 사람들은 얘기할 거야. 아니, 그렇게 못 뛰는데 무슨 러닝을 하냐고. 여러분, 뭐든지 시작부터 차근차근 step by step. 저는 조깅을 하러 왔습니다.
아, 자, 러닝과 조깅은 또 다르니까요.
아, 러닝은 이제 뛰는 거지, 말 그대로 런. 뛰는 거고, 조깅은 약간 뭐라고 해야 되지? 산책하는 느낌. 걷는 속도보다.
잠시만요.
네.
와, 여러분 진짜 춥다는 게 거짓말이 아닙니다.
아, 삼 킬로미터. 아, 너무 줄 마셔 뛴다, 사람들.
좋은 거 아닌가요?
아니죠. 뒤에 있는 분한테 주로 방해죠.
아, 그렇네요. 근데 여기 자전거 도로인데 왜 다들 뛰고 계신 거예요?
그러니까 저런 것 때문에 사람들이 주로 방해를 느끼니까 뒤에 있는 사람이 치고 나갈 수가 없어요.
엄청 화가 엄청나겠네.
아, 제가 갑자기 러닝을 좀 시작하게 된 거, 뭐 사실 그전에는 조금 조금씩 뛰었어요. 지금처럼 뭔가 계획적으로 나름의 루틴을 정해서 뛰어야지라는 생각은 그냥 마음속에만 했거든요. 근데 원래 앓고 있던 그 기질병 중에 하나가 허리가 이제 말썽을 일으켰죠. 십 일 전에 이제 신경성형술을 받았고, 그래서 허리를 지금 재활 겸 네, 전체적인 체중 감량을 좀 필요하다. 하지만 또 근육은 근육대로 좀 지켜야 된다 라는 또 의사 선생님 소견이 있더라고요. 뭐 여러 군데 찾아갔었는데 허리만 불편한 게 아니라 이제 목도 조금 신경이 눌려 있어서, 그래서 사실은 이제 피디님하고 얘기 많이 나눴을 때 고민 많이 했거든요. 어, 내가 헬스 유튜버인데 보여줄 수 있는 어떤 영역이 사실 안 그래도 좁은 상태에서 더 좁아지시는 거 아닌가? 그런 찰나에 또 어떻게 보면 한 줄기 또 빛이, 요즘에 또 러닝이 또 대세잖아요. 또 나름의 솔직하게 하면 또 뛰어봤었고, 그래서 이런 거를 컨텐츠 삼아서 재활 겸 런린이가 어떻게 하는지 이런 것들 하면 좋을 것 같아서, 그래서 이제 러닝 시작하게 됐습니다. 제 컨디션이나 이런 거 맞춰가지고 이제 지금 뛰고 있고, 사실은 무리만 하지 않은 선에서 운동하면 되는데 아직도 왼쪽이 많이 저려요.
아.
저리고 왼쪽 팔도 저리고. 근데 뭐 어쩌겠어요. 뭐 몸이 안 좋은 건 안 좋은 거고 또 이대로 더 나빠지면 안 되니까. 근데 사실 많은 분들이 그런 것 같아. 다 몸 좋고 아픈 데 없고 안 바쁘고 이런 사람 없잖아요. 자기 삶 속에서 대부분 다 바쁜 시간을 쪼개서 운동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저도 그 마음으로 한번 뛰어보는 거고요.